교수님께서 대한연부조직학회라고 운영하고 계신다고 들었거든요.
네. 네, 네.
그 학회에서 어떤 일을 하시는지를 이번 기회에 설명을 좀 해주세요.
네. 아, 네.
네.
정확히는 대한연부조직치유학회고요. 저희 학회는 그 물리치료학과 교수, 임상가, 그리고 의사, 간호학과 교수, 각계의 건강 관련과들이 모여서 이룬 학회입니다.
네. 네네네. 네. 너무 전문가분들 많이 모이신 거 아니에요?
주변에 있는 분들이 다 임상에 계시거나 학교에 계신 분들이라서 그런 분들로 모였고요.
네. 아, 네네.
저희가 무엇을 하냐면 요즘에 건강 관련 정보들이 너무 많이 있다 보니까 개인 인플루언서 분들이 좋은 정보를 주기도 하는데 잘못된 정보를 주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네네네. 그쵸. 네네. 아, 너무 요즘에는 정보들이 너무 많잖아요.
네. 이게 건강 관련 정보이기 때문에 사실은 올바른 정보가 가야 되는데 클릭 위주나 홍보 위주로에 초점이 맞춰 있다 보니까 이것은 아닌데 이런 생각들이 많았고, 저희가 내부 스터디 모임과 학회 모임을 하던 분들이 회의를 통해서 결국은 많은 사람들에게 올바른 정보를 주기 위해서는 널리 알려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런 계층 전문가들끼리 같이 합의를 해서 그런 지식들을 널리 공유하기로 했습니다.
네. 음. 음. 맞아요. 네네. 음. 음. 네네. 아, 교수님께서 예전부터 말씀하신 게 건강한 정보를 주고 싶다.
네네.
건강하기 위해서는 어떤 내용들이 필요하고 그 내용을 정확하게 알려주고 싶다. 그런 의미를 담아가지고 학회를 만드셨네요.
네, 맞습니다. 사실은 우리가 너무 병원의 위주 이렇게 있다 보니까 병원은 아픈 분들이 많이 오고 그냥 조금 불편한 분들, 미리 조금 치료가 되거나 이런 분들이 그 올바른 정보로 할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렇게 해서 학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죠. 네. 아, 어떻게 교수님하고 이렇게 인연이 돼서 저희가 굉장히 많이 부탁을 드렸잖아요.
네,
좀 해주시면 좋겠다. 같이 원장님들한테 공부를 하게끔 해주시면 좋겠다 했는데 너무 흔쾌히 받아주셔가지고 전 너무 감사하고 좋겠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됐어요.
네.
네.
원장님께서 워낙 성실하게 해오시고 잘 운영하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싶은 마음이 컸고요.
<laughs> 네.
그리고 큰 결심하게 된 것은 이렇게 병원에 오시는 분들이나 케이스 중에 통증이 있어서 통증 부위를 이완해 버리니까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네.
예를 들면은 능형근, 마른근이라고 하는 근육에 통증이 많이 와서 근골격계 많은 통증을 차지하는 부분인데 여기는 보통 늘어나서 아픈 부위거든요.
오. 네네. 네네. 음.
다른 곳이 짧아지니까 얘는 늘어나서 문제가 있는 것인데 이쪽이 통증이 있다 보니까 통증 위주로 이것을 좀 풀어버리거나 이렇게 접근을 해버리니까 이거는 늘어나서 아프다라고 통증을 이야기하는 부분인데 아프니까 또 만져서 풀어버리면 그때는 시원하지만 다음날 되면 더 불편해지시고 이렇게 의료 비용도 많이 들고 그런 상황이 되니까 요 분들이 실제로 이렇게 관리하실 때 올바른 정보를 들으면은 참 서로에게 좋겠구나.
음. 음. 맞아요, 맞아요. 네네.
관리받으시는 분들에게도 좋고 운영하시는 분들에게도 좋고 국가적인 전체적인 그림으로 봤을 때도 필요하겠다 싶어서 예, 학회 차원에서 이렇게 접근하게 되었습니다.
네네네. 아, 맞아요, 맞아요. 그 능형근을 말씀을 하셨는데 사실 등의 근육이기 때문에 많이 늘어나져 있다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네, 네네, 네네,
제가 예전에 이제 초보 이제 선생님 시절 때에도 그 부위를 굉장히 많이 마사지하고 너클 가지고 이렇게 한 적도 있었거든요.
네네, 네네,
제가 계속 공부를 조금씩 조금씩 하다 보니까 아, 그 방법이 결코 좋은 방법이 아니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기 시작을 했었고, 또 공부를 좀 하다 보니까 다른 방법적인 부분도 좀 찾았었거든요.
네, 네네,
그게 지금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게 아, 그래 그거였구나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어요.
네네, 네.
아마 원장님들도 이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맞습니다. 이게 문제가 처음에는 이 통증 있는 부위에 통증에 포커스를 둬서 너무 하다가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있고, 또 그렇다고 여기 통증 호소하시는데 안 만지기도 문제가 있거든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 접근하되, 아, 이거는 늘어나서 문제가 있는 근육이니까 통증만 살짝 만져주고 짧아져 있는 문제 쪽으로 딴 쪽으로 접근하는 이런 쪽으로 가야 되거든요.
아, 네네.
해야 되는 것도 배우고 어떻게 하면 하지 말게끔 하는 것도 배우고 이러한 올바른 정보를 제공하는 공부를 할 것입니다.
아, 그러면 교수님께서 하시는 공부 강의를 배우게 되면 늘어난 부분, 또 단축돼 있는, 좁아져 있는 부분, 풀어야 되는 부분, 아니면 풀더라도 통증이 있는 부분을 조금 케어하면서 그 연관돼 있는 부위를 터치를 해야 되는 부분들을 조금 다 알 수가 있겠네요.
네네. 네. 네네. 네네. 네, 맞습니다. 증상별로 어떻게 접근해야 되겠다, 그런 것들을 알게 되고 그분들의 체형 패턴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볼 수 있는 눈, 예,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할 것입니다.
네, 네. 아, 그거 진짜 중요하죠. 네. 와, 그러면 미용을 하시는 분들, 우리가 바디 관리를 하시는 분들도 많으시잖아요. 그런 분들한테 굉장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저도 교수님 수업을 들으며 아, 제가 지금까지 했던 거를 조금 더 체계화 시켜가지고 정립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빨리 배우고 싶습니다.
네.
<laughs>
예, 흥미로운 수업이 될 겁니다.
네.
공부해 보시면은 너무 실기 위주로만 공부하게 되면은 아, 이게 그 모래 위에 성쌓기 같은 느낌이 들 수도 있거든요.
그쵸. 맞아요, 맞아요. 네네.
손끝을 감각으로 하시는 것도 필요하겠지만 중요한 것은 제대로 기초를 다지고 공부를 하시는 것이 필요하거든요.
네네.
그러고 나면 어떻게 해야겠다 이런 판단이 섭니다.
네네.
그런 정도까지 공부를 하시면은 예,
와, 교수님의 정확한 촉진, 정확한 판단과 플러스 우리 미용인들이 가질 수 있는 손끝의 에너지를 이렇게 결합을 시키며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범접할 수 없는 최고의 기술력을 자랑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갑자기 확 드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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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저뿐만 아니라 저는 제가 잘하는 분야만 할 거고요. 각 분야에 이름 난 분들이 있습니다. 임상가로서도 훌륭하시고 외래 교수님으로도 활동하시는 그런 박사학위를 가진 그런 분들이 각기 자신 있는 분야에 수업을 할 거기 때문에 알찬 수업이 될 겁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